파티 암수, 저랑 로아 섹시 디바님이 지상 암수, 제가 먼저 털 거예요.
네.
두루님이 뱀격 암수, 아니 아니다. 두루님이 본체 암수, 베베초가 뱀격 암수.
네, 알겠습니다.
세맥 1격 하실래요? 2격 하실래요?
둘 다 상관없어요.
2격 하세요.
네.
내격이지?
어.
로색디가 이게 두 명이 있네.
<laughs>
제 까짭이야.
이게
이 파티 화수 맞지?
이 파티 화수.
오케이.
누가
수면 들고 비성부 들고. 번호 순서대로 할게. 번호 확인해.
네.
가자.
수면.
화수, 이 파티 화수. 근데 풀정산 안 볼 것 같긴 한데 일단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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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.
파랑색 베베초가 봐줘.
뭐? 저거.
한시랑.
나 보고 있어.
아, 뭐 아무나 봐.
1시, 3시, 1시, 3시. 1시, 3시, 1시, 3시.
하나.
그게 그거다.
두 번, 두 번, 두 번. 아, 여기구나. 좋고. 나가고.
아이고.
아헤이.
아, 광폭화 시간 바뀌었는데. 1시 쪽에 버릴 거야. 똥 나온다.
예.
이거 하고 똥이야. 여기 두 개.
내가 왜?
잠깐만. 조심 조심. 여기 이따 뺄게.
동숙형 대가리 박아.
진짜 박을걸?
<laughs> 팔거울인가? 팔거울. 렌 11시.
렌 11시 오케이.
뭐야 이거?
감전 조심. 렌 11시, 렌 11시.
좀 천천히 가야 돼. <clears throat> 나머지는.
맙소사.
아유.
왼쪽으로, 왼쪽으로. 왼쪽이나 오른쪽. 아래로만 하지 마라. 사라지고 2초. 하나, 둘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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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길 열려 있어. 한 사이클 박을 수 있다. 바거울. 1파티 1시고 2파티 5시. 번호 확인해.
2파티 5시.
발판대로 한번 최대한 서봐.
나 여기 설게.
동숙형 들어가고.
맞아.
네.
이러면 될 것 같은데.
어,
이렇게 하자, 이렇게 하자.
원한다면 그 끝을 마주해보거라.
앞에 막으면 안 되고.
이뻐 이 정도면.
얘 왜 이러지? 서 있는 게?
바로 무력 갔다. 너프 체감 확실하네.
아, 이거
어? 이것만 나왔네?
찾아보려무나.
통이 많이 불었다.
그네를 안 볼 수 있을 것 같아.
이건 눈속임입니다.
2
이 중에 길이 있을 겁니다. 찾아보도록 하죠.
1
1은요?
1 한 번 더.
2 6
1 내가 아 뭐야.
1 2 4
여기 가운데.
여기 가운데.
1 1 1
1 1 1. 제가 여기까지 암수예요.
네.
아이고, 잘못
11시.
어 뭐야 나 그건
맞았다.
11시 5시.
반격.
11시 5시.
똥 나올 수도 있어. 찐무.
찐무 터져요?
일각습. 네.
이거 하고 똥 나와. 11시랑 5시. 똥 가운데만 깔지 말고.
뭐야, 언제 뺄 거다.
똥 가운데만 까지 말라고? 어.
두 번째 줄.
2파티가 5시야. 1파티 11시고.
근데 안 볼 것 같아. 풀정도.
어디다 깔아? 어디다 깔아?
그냥 대충 깔아. 대충 깔아. 대충 깔아.
감독하지 말래.
뭐야? 이미 싸버렸네.
로프 반동. 이거 패턴 보고 아드 한 개씩 더 먹어.
어.
이거 안 봐야 되거든. 풀정사.
버프 들어가 있긴 해.
아드 한 번 사이클 봐봐.
돌았어 나는.
이거 칸형이 맞아줘. 나머지 맞지 마. 여기야. 헤드 조심.
어.
예.
밑에 먹을게.
똥 그냥 대충 구석에 깔아. 밀어 밀어 밀어야 돼.
암수할게요.
밀었다.
오케이.
나이스.
아 이거 라하 안 찼거든? 무력 열심히 해야 돼.
오케이.
아이씨.
이제 안 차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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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앙 씨발로.
무력 열심히 해야 돼.
아 걸렸다. 아!
어?
아 일단 해 일단 해.
카운터 준비.
카운터.
무력 열심히 해 무력. 힐 한 번 안 되나?
힐?
조심 조심. 아래로.
오케이.
이거 이러면 일격을 그냥.
일격은 제가 잘 기공사 볼게요.
나
나 볼게.
나이스. 오우, 야, 뭐야. 꼈어.
무력화 해야 되거든.
응.
잡기 잡기 잡기.
잡혔어요.
잡혔어.
너 조심.
난 안 걸려. 난 안 걸려.
오케이.
무력해 무력.
무력 넣어야 돼 계속.
카운터. 짭카 조심.
찐.
찐. 갈 것 같은데.
무력.
나이스.
나이스.
그냥 하자 그냥. 바로 하자.
오케이, 오케이.
제가 조우 암수 바로 할게요.
네.
1을 기공이 하세요. 1을 기공.
네.
이거 카운터.
두 번째 칸, 두 번째 칸, 두 번째 칸. 쳐줘.
쳤어.
나이스.
나이스.
120까지 밀리나?
밀렸어요.
밀렸다. 1 기공.
네.
다 써, 다 있는 거.
나 이거 암수가 없다.
응?
프레스 꼬인다.
두루님이 위에 윗뱀에 암수.
네. 아, 밴도 체력 많이 줄었네.
62.5. 벌까도 될라나? 못 잡았지?
네, 두 줄 남았어요.
아, 씨발.
근데 내가 위에 거 잡을게. 이격 아래 거 베베 초과해?
안 맞았어요.
맞지 마봐. 아직 안 맞았다.
세 번.
오케이, 안으로.
맞았다.
카운터.
카운터.
아우.
딱붙. 내가 위에 거 할게. 내가 위에 거 할게.
넹.
제가 아래 거 잡을게요, 그럼.
배추 아래. 오케이 오케이.
아, 오케이. 그러님해.
<clears throat> 3을 베베 추가해.
아.
그러니까 3까지 나오거든.
아, 빨리.
줄정산을 하겠네.
아니 3 내가 할게. 우리 그 한 명 없어가지고.
오케이.
응.
누가 해도 상관없어. 어제 버프 주고 워킹.
안 하고 어떡해.
오, 질문 나온다.
헤드에서 모일게요. 헤드에서.
냉.
핑 찍어드림. 헤드 헤드. 확실히 헤드. 바로 뒤 바로 뒤.
격돌 가네. 막격 막격. 주다영.
냉.
밀어줘.
네, 밀었어요.
어, 뭐야 깜짝이야. 씨 놀래. <laughs> 놀래. 알고 있었지만 너무 놀랐다.
근들근들.
이거 하고 반정산.
누를 때.
반정산에 암수 제가 깔게요.
야바위 이거 하고 계속 딜하면 돼. 어차피 바로 야바위야. 한시에 바나나.
한시 하나.
12시. 6시. 6시.
<clears throat> 무력해줘.
냉.
출정산 안 볼 것 같은데? 잘 밀어보자.
냉.
야, 아드 있는 거 다 털어. 무조건 안 볼 수 있겠다. 1잡 두루님.
아, 네. 백점.
나와요. 뭐야, 아 미친놈.
절로 가냐?
세 번, 세 번짜리, 세 번짜리. 한 번 더 써.
아, 일어날 시간.
뒤에 붙었다가 워킹인데 죽여.
아, 졌어.
보냈어요.
됐어.
나이스.
오케이.
1잡 두루님, 2잡 베베충.
하긴.
또 312.
두 번째 칸, 두 번째 칸, 두 번째 칸, 두 번째 칸 갔다가 노란색 터지고 안으로.
3, 1.
첫 번째 패턴.
아,
이거 하고 잡기야. 이거 하고 잡기.
저 이거 6시 못 갈 것 같아요. 이거 좀 살짝.
내가 할게.
오케이. 베베초가 1잡.
31호.
31호.
쳤어요.
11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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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1잡.
오. 풀어놨어 베베초.
2잡 두루님.
네.
안 보겠다. 이잡 자체.
하나.
맞다.
둘.
나가야 되나?
네, 나가야 돼.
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아직 한 패턴 더 해야 돼.
아리 둘. 6시 있어요 사람?
죽일 수 있어. 죽일 수 있어.
아, 잡혔다. 아.
12시.
못 잡혔네.
1 9 5
1 9 1 9 1 9.
매우 매우 매우.
짭짭 짭짭.
구찐 구찐 나머지 찐.
5.
아이고 됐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싸.
주의 주의.
나가라.
나가라. 나는 먹고 나가야 돼.
어, 그러네.
아, 그러네. 오케이.
난 안 먹어도 되나?
어, 물주는 이제 안 먹어도 돼.
더보기 더보기.
어, 첫 주에 먹어서 안 먹어도 돼.
나가라.
되게 다이.
빨라따이.
고생고생.
빨라따이.
되게 다이.
아, 더보기가 눌렀어.